자, 안녕하세요. 주주 여러분들, 투자 레시피의 지수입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도 어김없이 장전에 라이브로 우리 주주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하고 나서 지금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영상으로도 좀 담고 있는데요. 지금 우리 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주가가 결국에는 자, 오늘 같은 경우도 신고가를 경신을 했습니다. 대략 한 69만 5천 원까지 돌파를 했고, 이제는 우리가 80만 원 또는 뭐 100만 원까지도 갈 가능성이 있을까에 대해서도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사실 이런 고민은 저랑 소통하고 계신 우리 주주분들 뿐만이 아니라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우리 주주분들 또한 그런 고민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자, 지금 이렇게 신고가를 돌파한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는 바로 대응을 해야 될 타이밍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주가가 무조건적으로 오른다라고 해서 아무 때나 들어간다라거나 아무 때나 나간다라고 한다는 거 절대적으로 안 된다라고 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우리는 앞으로 있을 이 변동성을 이용을 해서 확실한 타점과 전략을 잡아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에서는 자, 단기적으로 빠르게 매도 원하시는 주주분들, 그리고 나는 중장기, 장기는 상관없다. 최대한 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성장 가능성을 두고 나는 최대한 수익을 극대화하고 싶다 하시는 우리 주주분들께는 오늘의 이 영상이 정말 큰 도움 되실 거라고 저는 자부합니다. 왜? 저는 이에 따른 타점과 전략을 오늘 영상에다가 싹 다 녹여드릴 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하니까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우리 주주분들 매매 전략으로 활용이 좀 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의 영상이 우리 주주분들 매매하심에 도움이 되었다라고 한다면 그저 저에게는 너무나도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우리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왜 앞으로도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 지금 이 K방산이, 우리나라 방산이 강세를 보일 수밖에 없는 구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 이유는 뭐겠어요? 그쵸? 자주국방의 필요성이 급격히 커지고 있기 때문에. 자, 최근에 이런 내용이 좀 나왔습니다. 자, UN 러시아 규탄 결의안 채택, 미국은 반대표 던져 라면서 내용이 좀 나왔는데, 사실 이걸 보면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딱 이건 것 같아요. 자, 절대적으로 이 내용은 단순한 정치적 이슈가 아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미국이 이러한 스탠스를 보이면 사실 유럽 국가들이 더 이상 미국만 믿고 있을 수가 없게 됩니다. 즉, 각 나라가 스스로 방산을 강화해야 하는 상황이 만들어졌다라는 건데, 특히나 또 이런 내용이 있어요. 지금 미국 공화당 유엔 탈퇴 법안 발의, 모든 재정 지원 중단 이러면서 기사가 어제 좀 나왔습니다. 그쵸? 지금 미국의 유엔 탈퇴 가능성까지도 거론이 되면서 이 유럽 국가들이 결국 자주국방을 앞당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환경에서 자, 우리나라 K방산, 자, 방산이죠. 우리나라 방산, 특히 우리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주목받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흐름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자, 이러한 뉴스가 나오고 난다라고 한다면 주가는 더 크게 움직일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제 나온 기사고 오늘 같은 경우도 신고가를 경신을 했는데, 자, 이게 너무나도 당연하다라는 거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같은 경우 이 변동성을 이용한 명확한 타점 하나를 세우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사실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관련해서 이제 소통을 좀 하다가 보면은, 라이브에 소통을 하다가 보면은, 나는 사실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좀 단기적으로 최대한 빠르게 매도를 하고 싶은데 주가가 계속 상승을 하다 보니까 내가 여기에서 사실 오르는 주가 때문에 욕심이 너무나도 점차 커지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하시는 우리 주주분들 정말 많이들 계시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 나는 단기적으로 최대한 빠르게 매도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하신다면 위에 제 개인 연락처입니다. 010-9169-8706번으로 자, 에어 하고 단기 딱 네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단기 매도 타점 바로 문자로 좀 공유를 드릴 거고요. 그리고 그에 따른 전략을 우리 주주분들께 바로 같이 브리핑해서 넣어드릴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꼭 받아가시면 되겠고, 그리고 나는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중장기, 장기 상관없어. 나는 앞으로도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성장 가능성, 그리고 우리나라의 이 방산, 자, 수혜받고 수주받는 거 난 싹 다 지켜보면서 최대한 수익을 극대화하고 싶어 하시는 주주분들이 계신다라고 한다면 저 위에 010-9169-8706번으로 지금 빠르게 에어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에 따른 타점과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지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에 대한 전략을 문자로 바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이 구간에서 사실 전략 매도를 하시려고 하시는 우리 주주분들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지금 절대 전략 매도 하시면 안 돼요. 왜? 자, 저는요, 우리 주주분들께 사실 저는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에코프로, 제2의 에코프로로 보고 있다라고까지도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지금 그러한 상승 흐름을 실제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에서 전략 매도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결국에는 보다 수익 극대화를 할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분할 매도 전략으로 가야만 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분할 매도 타점을 공유를 드리니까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시고, 사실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제가 제2의 에코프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그러면은 그만큼 우리가 최소 중장기적으로도 봐야 되잖아요. 또는 지금 지속적으로 주가가 오르는 걸 보면서 아, 매수하고 싶다 하시는 주주분들도 분명히 계십니다. 분명히. 자, 위에 제 개인 연락처로요. 에어 매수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눌림 구간을 공유를 드릴 거예요. 물론 우리는 최소 중장기로 봐야 됩니다. 자, 중장기 그리고 장기적으로 보고 가신 주주분들과 함께 가야 되고, 이 눌림 구간은 저는 우리 주주분들께 싹 다 공유 드릴 거예요. 지금 단기적으로 매도를 하시든 중장기 장기적으로 보고 가신 주주분들이다 라고 하더라도 저는 무조건적으로 눌림 구간을 같이 공유드릴 겁니다. 왜? 자, 주가라는 게 우리 주주분들 아시다시피 수직 상승하던가요? 아니요. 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요. 자, 잘 보면요. 단기 조정을 거쳤습니다. 그쵸? 그리고 앞으로 지속적으로 우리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주가 상승이 이어져 왔기 때문에 결국에는 변동성이 오는 구간이 있습니다. 그쵸? 주가가 수직 상승을 하지 않기 때문에 자, 상승함에 있어서 변동성을 주면서 주가가 상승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변동성을 주는 구간에서 결국에는 자, 눌림 구간이 형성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은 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아, 이거 나 지금 매도하고 나가야 되는 건가? 아, 나 이거 지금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어떡하지? 불안한데? 걱정되는데? 나 지금 여기서 매도하고 나가야 되는 건가? 라고 감정매매, 자, 뇌동매매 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눌림 구간을 공유를 좀 드릴 거고, 이 눌림 구간이 형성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제가 드린 타점과 전략을 보시면서 중심 확실히 잡으시고 대응하시라고 이 눌림 구간을 공유를 드리는 거니까 이 부분 꼭 참고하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 제가 밤에도 라이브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우리 주주분들 오늘 밤부터 꼭 입장하시면 되겠고, 이거는 에어라고 남겨주시고, 이거는 문자 주시는 우리 주주분들께 자, 라이브 링크 문자로 싹 다 공유를 좀 드릴 거니까 오늘부터 바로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지금 이어서 좀 우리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제2의 에코프로처럼 결국에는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야지만 우리가 들고 가야 되는데 원동력이 좀 될 거잖아요. 그쵸? 자, 근데 지금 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사실 이 유럽 시장에서요, 주주분들, 우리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뭐 하고 있는지 아시나요? 자, K9 자주포의 현지 생산을 점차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즉 이제 유럽 국가들이 한국 무기, 우리나라 무기를 가져다 쓰는 수준이 아니라 직접적으로 생산까지 하겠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뭘 의미합니까? 자, 단순한 수출이 아니라 글로벌 방산시장 내에 한국의 입지가 확실히 자리 잡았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있죠. 뭐예요? 자, 지금 이집트와 미사일 수출 계약을 체결을 했어요. 근데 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해볼 수가 있냐? 자, 중동 그리고 북아프리카 시장까지도 확장해 나간다 라는 의미입니다. 자, 매출 20% 증가 또는 영업이익 33% 이상. 자, 이거에 대해서 제가 오늘 우리 주주분들께 자, 실적까지도 뒷받쳐 줄 수밖에 없다. 그럼 주가는 당연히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근데 이거는요, 제가 단순한 전망으로서 말씀을 드렸던 게 아니라 실제 실적으로 증명될 가능성이 높아요. 자, 지금 이 흐름이다라고 한다면 우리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주가는요, 절대 여기서 멈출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아무 곳에서나 들어가거나 매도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자, 앞으로 보일 이 변동성에 우리 주주분들 결국에는 휘둘릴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명확한 타점을 잡아야 된다, 정확하게 잡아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보시면 아시다시피 지속적으로 좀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근데 제가 이 부분에 있어서 자, 이때부터 좀 말씀을 드렸던 게 뭐냐면, 자, 이거 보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딱 이거다. 결국 세력이 단기 조정을 준 후 다시금 끌어올린다라는 신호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앞으로도 추가 상승이 열려 있다라는 거. 하지만 아무 데서나 들어가면 당연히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변동성이 클 때는 타점이 더욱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사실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라이브에서 질문 주셨던 게 딱 이거였던 것 같아요. 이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지금 너무 고평가돼서 주가가 올라가는 거 아니야? 라고 여쭤보신 주주분들이 좀 많이 계셨어요. 지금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요 69만 5천 원을 찍었는데 이 가격이 과연 비싼 가격일까요? 자, 주식이 비싸냐 싸냐를 따질 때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실적 대비해서 가격이 어느 정도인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쵸? 자, 단순하게 가격이 올랐다라고 해서 고평가가 아니다라는 뜻이에요. 자, 만약에 월급이 우리가 지금 300만 원이라고 칩시다. 자, 300만 원인 사람이 1억짜리 차를 샀다? 이건 확실히 무리한 소비, 고평가된 가격이죠. 자, 근데 월급이 3천만 원짜리인 사람이 1억짜리 차를 샀다? 자, 이거는 부담이 없죠. 그쵸? 이 경우 절대 비싸다고 안 합니다. 자, 근데 우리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똑같다라는 거예요. 주가가 올랐다고 무조건 비싼 게 아니라 그만큼 벌어들이는 돈이 많으면 비싼 게 아니다라는 거고, 지금 우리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영업이익률은 33% 이상으로 좀 추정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즉, 팔면 팔수록 돈을 더 잘 벌고 있고 실적 또한 주가를 뒷받쳐주고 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지금 유럽, 그리고 중동, 그리고 우크라이나 재건까지 포함을 하면 앞으로 더욱더 벌 돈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자, 이 정도 성장성인데 지금 가격이 비싸다고 볼 수가 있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자, 지금 이 주가는 단순하게 오른 게 아니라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걸 이해해야지만 우리가 올바른 타이밍에 매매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결론, 고평가 논란 자체가 의미가 없어요. 중요한 건 우리가 지금 제일 중요시하게 여겨야 될 거는, 자, 고평가 때문에 걱정하는 게 아니라, 자, 정확한 타점과 전략을 잡는 겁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변동성을 이용을 해서 대응하는 거, 이거 반드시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도 우리 주주분들 고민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지금 들어가야 되나? 아니면은 나 지금 매도하고 나가야 되나? 아니면은 더욱더 기다려야 되나? 근데 그 고민하는 순간 주가는 움직입니다. 그리고 또 말씀드리는데요. 방산주는 절대적으로 지금 단순한 기대감으로 움직이는 섹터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의 이 흐름은 결국 실적과 글로벌 수요 증가가 받쳐주는 강한 상승 흐름이다. 그러니까 무조건 타점을 잡고 우리는 대응을 하면 된다. 자, 그리고 사실 대부분의 주주분들 본업 때문에 장중 대응이 어렵다라는 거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빠르게 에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알맞는 타점과 전략을 문자로 좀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시간 브리핑과 함께 이 투자 전략을 공유해드리니까 지금 빠르게 문자 주셔서 타점과 전략 공유 받아가지고 라이브 오늘부터 들어오셔서 확실하게 우리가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왜 보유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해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주식은 결국 뭐예요? 정보력입니다. 누구나 아는 뉴스를 보고서 수익 내기 어렵다라는 뜻이에요. 그 정보 먼저 받아야 됩니다. 자, 지금 보내드리는 제 정보와 타점 꼭 놓치지 말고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라이브 입장 방법에 대해서 좀만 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위에 에어 또는 입장 남겨주시면 라이브 진행하고 있는 링크 문자로 바로 공유를 좀 드릴 겁니다. 보통 라이브 같은 경우는 오전 장 전 8시에서 8시 반쯤에 고정적으로 진행을 하곤 있지만, 자, 요즘에 입장하신 주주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7시쯤으로 당겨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녁 같은 경우는 빠르면 8시, 보통은 9시에서 늦어도 10시쯤에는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에 따른 시간을 우리 주주분들께서 확실히 확인을 하셔야지만 입장을 하실 수가 있잖아요. 자, 이 시간 공지는 영상 더보기란 확인하시면 제 소통방 텔레그램 링크가 있습니다. 자, 여기 입장하시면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 대한 정보 브리핑, 그리고 바쁘셔서 라이브 입장 못하신 주주분들을 위해서 그날그날마다 라이브에서 다뤘던 핵심 정보들 간략화해서 공유드리고 있고, 그리고 라이브 진행하는 이 시간 공지 여기서 드리고 이 시간에 맞추어서 라이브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텔레그램 승인 요청하시고 이 내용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문자 주실 때 텔레그램 승인 요청하셨다라고 하신다면 에어 또는 입장 옆에다가 텔레그램 승인 요청하신 닉네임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제가 이 텔레그램 승인 요청까지 바로 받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제가 정말 중요시하게 드릴 공지가 하나 있는데요. 이게 어떤 거냐면요. 자, 지수의 6개월 1억 만들기 레시피입니다. 지금 1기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딱 1350분으로 마감했고요. 지금 참여 문자가 너무 많이 와서 2기 모집 중에 있습니다. 자, 물론 100% only free 무료로 진행할 예정이고요. 현재 모집 인원은 딱 600분만 더 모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잔여석은 62석 딱 62분만 더 모시고 갈 거고, 주주분들이 꿈꿔오셨던 성공 투자가 무엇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큰 자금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소액으로 참여 가능하고요. 제가 이걸 기재해둔 이유는 뭐냐면, 우리 주주분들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들을 추천을 드리면 혹시 제가 지금 자금이 넉넉치 못한데 혹시 자금을 만들어 와서 종목들을 매수하고 수익 봐야 될까요? 라고들 여쭤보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항상 우리 주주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투자라는 거 돈을 만들어 와서 하는 것보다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자금에서 주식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100만 원이 있으면은 이 100만 원으로 종목 매수하셔서 수익 보시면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절대 부담 가지지 마시고 우리 주주분들 종목에 진입하셨으면 좋겠고, 지금 제가 이렇게 우리 주주분들께 지수의 투자 레시피 매매 내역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태까지 누적 수익률 1607% 정도입니다. 그리고 사실 제가 드리는 종목들이 모두 다 100% 수익이 난다라는 거는 솔직히 거짓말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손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손실률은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커버될 정도로 제가 더 큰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참고해 주시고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텔레그램 링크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자금 없으신 주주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오전에 이렇게 단타 종목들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분들께 매도 타점 드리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매도 타점 드리고 종목에 대한 브리핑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아래에 있는 텔레그램 링크 누르시면 이렇게 입장 요청 뜹니다. 저한테 문자로 승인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승인 받아드릴 거고, 어떤 이름으로 입장 요청해 주셨는지도 남겨주셔야지 제가 승인 받아드릴 수 있으니까 이 부분 꼭 참고하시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지금 참여 문자가 너무 많이 와서 제가 한 가지 준비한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 자, 구독자 무료 혜택 설문조사 제가 한번 개설해 봤습니다. 영상 더보기란에 보시면 제 소통방 텔레그램 링크가 있잖아요. 이 텔레그램 링크 위에 보시면 링크가 한 가지가 더 있는데 바로 이 설문조사 들어올 수 있는 링크고, 이 무료 혜택 받으실 수 있는 주주분들의 연락처 한번 남겨주신 다음에, 자, 원하시는 무료 혜택 여기 사연란에다가 한번 적어주시고, 그리고 주주분들의 닉네임, 텔레그램 소통방 입장 요청한 닉네임 남겨주시고, 가장 중요한 거, 문자로는 다 말하지 못했던 고민이나 라이브에서는 다 말하지 못했던 궁금증을 이 사연란에다가 작성까지 하셔서 제출 눌러주시면 참여 가능합니다. 자, 이 설문조사 1분밖에 안 걸려요. 1분에서 길면 2분? 그러니까 이거 꼭 설문조사 하셔서 주주분들 최대한 참여하셨으면 좋겠고, 이 62분 중에서 한 분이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주주분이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모든 투자에 있어서 성공 투자 하셨으면 좋겠고요. 날씨가 많이 추우니 우리 주주분들 항상 옷 따뜻하게 챙겨 입으시고 항상 건강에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